이렇게 많이 도착했네.
그 얘기하면 어떡해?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저는 지금 눈을 잔뜩 맞고 와가지고 깔끔하게 샤워를 마치고 나온 상태고요. 미세먼지가 정말 심각한 날인데 눈을 한방눈을 다 맞아버렸지 뭐예요. 네일하고 오느라고 크리스마스 낭낭한 느낌의 네일을 하고서 오는 길에 눈이 펑펑 쏟아져가지고 우와, 하필이면 이런 네일을 했는데 눈이 내리네, 이건 운명인가 봐 이랬는데 눈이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오늘은 세안을 하고 나서 바로 메이크업을 하면서 겟레디윗미를 하면서 토크를 할 건데요. 연말 크리스마스 느낌을 좀 내보고 싶어서 메이크업 연습이랄까? 은은하면서 약간 겨울 느낌이 낭낭한 그런 메이크업을 해볼까 봐요. 근데 딱히 연말 느낌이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냥 내 평소 화장일지도? 일단 기초 제품 먼저 바르고 얘기할게요. 우선 블라인드 테스트처럼 써보던 제품이었는데 이걸 가장 먼저 얼굴에 바르고 시작하거든요. 약간 루틴이 바뀌었죠? 막 복잡한 건 아닌데 딱 하나가 추가됐어요. 뭐냐면 맨 얼굴에 패드보다 먼저 바르는 퍼셀의 미리당 20억 픽셀 바이옴 원액인데요. 이거 제품 처음에 보내주실 때 샘플로 몇 번 써보다가 생각보다 괜찮아서 마음에 들어서 소개하게 됩니다. 가벼워요. 그냥 물 같은데 이 물이 미리당 20억 마리가 들어있는 유산균이에요. 비피다와 락토바실러스라는 유산균 두 종을 가득 넣었는데 다른 제품들 보면 유효 성분이 단 0.3%만 들어도 많이 들어가 있다고 그러지만 여기는 90% 함량이거든요. 근데 이게 갈땡병, 제니땡크 그런 명품 브랜드들의 주 성분이래요. 그 90%나 지금 여기다 넣은 거야. 대충 설명을 하자면 우리 피부에도 당연히 미생물이 공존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건강하면 피부를 지켜주는 자연 장벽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순한 제품이다 뭐다 해도 사다 발라도 다 계속 뒤집어지시는 분들이나 피부과 자주 가셔가지고 좀 예민하신 분들, 오랫동안 피부가 좀 약해져 있는 분들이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많이 이용하신다고 합니다. <laughs> 몇 방울 짜면 지구 전체 인구수가 넘어가는 <laughs> 만큼의 유산균을 얼굴에 들이부을 수가 있어요. 향도 처음에 맡으면 야쿠르트? 요거트? 냄새가 나서 뭐지 뭐지 했었거든요. 예, 단계별로 수시로 발라줘도 좋은데 저는 맨 얼굴에 먼저 충분히 바르고 패드에도 묻혀서 3, 4분 정도 이렇게 올려놓고 팩처럼 쓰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걸 알아야 돼. 제품이 다른 제품을 대체한다기보다 이렇게 유산균 성분을 추가해준다는 느낌으로 바르셔야 돼요. 그래야 건조하지 않을 거예요. 보습이라는 그런 기능보다 정말 그냥 유산균을 얼굴 위로 풀어놔준다는 느낌 뭔지 아시겠죠? 평상시에 쓰던 거 다 바르시되 앞단에 얘를 추가해서 바르는. 예민했던 피부가 편안하게 진정되고 꾸준히 쓰던 피부에 힘이 붙고 건강해지는 느낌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지금 그렇거든요. 전체적으로 좀 여러 가지 문제성 피부였던 부분들이 좀 줄어드는 느낌. 확실히 뭐가 확 일어나고 이러는 것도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 어? 이맘때쯤이면 뒤집어져야 되는데 안 그러네? 이런 느낌? 더 꾸준히 바르고 종종 여기나 아니면 인스타그램에 소식 전해볼게요. 일단 지금도 매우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또 미리 말씀드리자면 오늘은 얼굴이 좀 지나치게 하얘질 수 있어요. 광대처럼. 왜냐면 제가 이번에 크리스마스 겨울 느낌 낭낭하게 내고 싶어서 좀 하얗고 맑고 이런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렇다고 제 얼굴이 그렇게 막 밝은 편은 아니니까. 그래서 올리브영에서 새로운 제품들도 좀 탐험해보고 싶고 그래서 가서 new 제품들도 좀 보여드리면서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새롭게 구매한 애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포슬린 컬러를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진짜 하얄 거거든요. 각오하세요. 광대가 될 거예요. 아, 웃긴 영상이 되면 안 되는데. 예쁘고 싶은데. 자, 이제 평상시에 쓰던 다른 제품들도 마저 바를게요. 저는 요새 캐롯 카로틴 모이스트 이펙터라고 그냥 앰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수분 충전을 마구마구 해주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패드보다도 사실 얘를 더 그냥 편하게 쓰기는 합니다. 오늘 진짜 광광, 광이 번쩍번쩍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립도 글로시 글로시한 거 샀잖아. 저 원래 되게 매트한 거 좋아하는데도 글로시 끝을 한번 보려고, 내가 보려고 하는 김에 여기도 이렇게 싹 잡아서 내려주고 독소야 내려가라. 스킨앤랩 정말 지금도 솔찬히 잘 쓰고 있거든요. 두 통째 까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그 원액은 아무래도 원액이다 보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실링을 벗겨서 쓰는 거잖아요. 사용기한이 조금 짧은 편이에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팩으로 와다다다 쓴다 그러면 한 달도 안 돼서 다 끝나긴 할걸? 개봉한 이후로 6개월 안에 소진을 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물처럼 생겨가지고 그냥 와랄랄라 다 쓰게 될 거예요. 다른 블라인드 테스트 중인 선크림인데 엄청 좋아. 엄청 부드럽고 트러블성 피부한테도 타겟으로 만들어진 그런 선크림이거든요. 어디 밖에 나갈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 다음은 이제 프라이머를 쓸 거예요. 아임유니 로즈 프라이머 어쩌고저쩌고 하는 친구인데 셔버 타입이라 갖고 잘 나눠서 써야 돼요. 렌즈는 안 낄 거예요. 여기저기가 다 온몸이 건조해지고 있어요. 눈알도 분명히 지금 건조할 거거든요. 새롭게 샀습니다. 루나 컨실러인데요. 쿠션도 엄청 밝게 샀기 때문에 얘네도 좀 밝게 사버렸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죠. 1번 바닐라 컬러로 벌건 곳들을 툭툭툭. 좀 가까이 오시겠어요? 너무 멋인데요. 다른 사람들은 다 12월이 오기 전부터 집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해놓고 막 이거저거 그런 분위기 내뿜으면서 영상 만들고 찍고 그러고 있는데 저는 아직도 그런 코딱지만한 분위기조차 영상에 담지 못하고 그저 시간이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마음이 되게 복잡하고 초조하거든요. 얼른 제가 사놓은 소품들이랑 애기들 옷이랑 제 옷이랑 집 인테리어랑 이런 것도 싹 좀 예쁘게 영상도 찍고 싶고 그러고 싶은데 일단 제가 지금 임신 초기잖아요. 이제 좀 안정기에 접어들고 있긴 해요. 12주에서 13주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그 전부터 계속 제가 이제 좀 일도 같이 하고 <laughs> 육아도 같이 하고 내 몸 챙기랴, 챙겼다기보다는 <laughs> 힘들어서 자빠져 있으랴, 그런 것 때문에 시간이 그냥 속절없이 흘러갔었던 지난 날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특히 오늘 메이크업도 이렇게 예쁘게 하겠다. 열심히 한번 정리하고 꾸며보려고요. 발라보겠습니다. 페리페라의 무드 비건 글로우 쿠션 0.1 퓨어. 얼마나 밝아질지 기대가 되는데요.
뒤에 벽지 색깔이 되고 있어요. 부담스러워. 이러고 이제 마스크 한동안 못 쓴다 이제. 실외 마스크 해제됐으니까 다행히 그래도 이러고 나갈 수는 있겠지만 이제 실내는 못 들어가는 거지. 바깥 데이트만 해야 돼. 광 봐. 돌아방스 미쳐 돌아방스. 우 웃다가 주름 다 끼는 거 아니야? 이런 촉촉이들 진짜 안 맞아. 가끔 해보고 싶은 욕구가 나긴 나거든요. 근데 이거 감당이 안 되잖아. 관리가. 이니스프리의 노세범 파우더입니다. 눈썹에 광을 좀 잠깐 죽여. 홀리카 홀리카. 스키니 아이브로우의 5번 애쉬 브라운. 둘째 임신하고 상태가 어떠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라이브 방송 들어오실 때마다. 제가 여기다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째 때보다는 입덧이 좀 덜한 것 같다. 기분 탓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코로나에 한번 걸렸었기 때문에 그때 기침하면서 되게 깊은 기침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같이 토악질이 나왔었거든요. 그때 좀 아 이거 이번 거 장난 아니다라고 생각했는데 코로나 기침이 끝나자마자 멎은 걸 보니까 그냥 코로나 때문이었구나. 그 이후에도 뭐 입덧이 있기는 했지만 힘들어 죽을 것처럼 첫째 때처럼 계속 들어 누워 있지는 않았어요. 약하기도 약했고 눈썹 진한 거 봐. 좀 약하게 하고 싶었는데 결국엔 메꾸기만 했는데도 이렇게 진해지네. 후 덕분에 좀 모르고 지나간 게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후가 좀 울거나 보채거나 아침에 일어나면 밥 줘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 하느라고 내 몸 힘든 줄 몰랐던? 힘든데 그냥 막 움직이게 되는? 그러다 보면 그냥 확 지나가는? 육아 퇴근을 하게 됐을 때 몰려오는 피곤함과 힘듦과 지침과 그럴 때 좀 이제 울렁거림이 좀 많이 느껴지긴 하는데 그게 아닐 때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배가 땡긴다거나 아프다거나 콕콕 쑤신다거나 하는 느낌도 없어요. 있어도 아 뭐 그거지 이러면서 지나가서 별일 아니고 대수롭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전반적으로 좀 편안한 두 번째 임신 라이프를 보내고 있습니다. 물론 힘들긴 하죠. 몸이 좀 금방 녹초가 되고 피곤하고 하긴 한데 여기 털이 있어요. 열받아. 주변에서 한번 그렇게 얘기했었거든요. 후랑이로 태교하세요. <laughs> 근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진짜. 저는 그게 약간 그냥 위로 차원에서 해주는 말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It's true. 사실이었다. 너무 귀엽다. 성장하는 모습을 하나하나씩 그 옵션들이 하나하나씩 새롭게 장착되는 모습들을 보면서 너무 귀여운 거예요. 조금이라도 더 놀아주고 싶고 조금이라도 더 뭐 알려주고 싶고 움직이게 해주고 싶고 보여주고 싶고 촉촉촉촉 굳이 번쩍번쩍 안 했으면 좋겠는 부분들 이런 데나. 에뛰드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림자 쉐딩 3호 재조명이라는 컬러인데 쿨 톤 컬러예요. 브러쉬도 같이 주기 때문에 일단 턱을 쓸어. 앞에서 스모씨가 졸리 점퍼를 준비하려고. 아, 마저 얘기를 하자면은 <laughs> 마저 얘기를 하자면은 제가 인스타 릴스에는 좀 올렸었거든요. 우리 뾰롱이 초음파 영상들을. 근데 릴스가 대박 났어. 왠 줄 아세요? 영상 보여드릴게요. 12주 때 정밀검사라고 뭐 있을 거 다 있는지, 신장 있는지, 심장 있는지 다 보는 날이었거든요. 근데 애가 계속 이렇게 점핑을 하면서 미끄럼틀을 자궁 속에서 뛰느라고 제대로 보지를 못했어요. 선생님들도 엄청 깔깔깔깔 웃으면서 이렇게 열정적으로 검사 때 뛰는 애 처음 본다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뛰었거든요. 그게 너무 신기하고 웃겨갖고 릴스 올렸더니 사람들이 다들 태그하고 난리가 났어. 우리 뾰롱이 태어나기도 전부터 스타 됐잖아요. 색감이 자연스럽고 좋은데? 마음에 드는데? 하이라이터! 이니스프리의 오로라 쉬머 하이라이터. 이게 그냥 올라운드 다 되는 것 같아. 그냥 손에 덜어서 커팅! 클리오 소프트 뎁스라는 섀도우 팔레트고요. 어두운 컬러, 밝은 컬러 적당히 믹스해가면서 이번에는 너무 많이 어둡지는 않게. 아무튼 체력적으로 힘들지 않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힘들긴 힘들어요. 근데 요새 제일 고충이 뭐냐면 운동을 못해. 내가. 운동할 시간을 내가 못 만들어. 의지 부족이냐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 그것도 좀 있겠지만 진짜 시간이 없어. 내가 어디에다가 지금 분배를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돈을 버는 일이거든요. 저는 광고를 받고 일을 하고 그러다 시간 남으면 후랑이 보고, 왜냐면 후랑이의 지금 시간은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애기를 봐야지만이 오늘 하루도 후랑이랑 어떻게든 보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끝난다? 애기 잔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좀 쉬어야지. <laughs> 나 임신했단 말이야. 너무 힘들어. 거기다가 이제 제가 근육량도 다 떨어져 있거든요. 지금 그냥 다 물살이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체력이 내 체력이 아니더라고. 그래서 끝나고 나면 그냥 지쳐 나가 떨어지는 거야, 밤에. 그래서 잠깐 누워있어. 침대에 잠깐 누워있다 보면은 시간이 속절없이 흘러가. 근데 그러면 안 되거든? 기획안도 써야 되고 편집도 마저 더 해야 되는데 조금 하고 나면 자야 돼. <laughs> 자, 아침이야. 후랑이가 일어났어? 또 가서 봐야 돼. <laughs> 오전에 대충 그냥 아무렇게나 밥 챙겨 먹고 또 일해. 반복. 약간 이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근데 나쁘지 않아요. 이번에 12월 좀 바짝 약속했던 스케줄들을 하고 나면은 안정기도 접어들었고 하기 때문에 요가도 다시 조금 다니고 맨몸 운동부터 좀 다시 <laughs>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내 몸 하나도 제대로 못 들겠더라고요, 제가. 맨몸 스쿼트라도 좀 하긴 해야겠다. 씻기 전에 해야겠다라는 그런 의지는 좀 있긴 합니다. 살짝만 음영을 줄게요. <laughs> 뭔 소리야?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블러셔를 바를게요. 블러셔 요새 저 바르는 방식이 좀 바뀌었어요. 나스의 임패션드라는 컬러인데 굉장히 쿨 쿨하거든요? 원래 광대 쪽에 제가 위쪽으로 많이 발랐었단 말이에요. 눈 밑이랑 붙여서. 근데 요새는 <laughs> 가능? 도와줘? 그럼 어디다 하냐면 여기 광대 밑에다 합니다. 웃었을 때 이 아래쪽부터 시작해서 여기 꺼지는 데 있죠? 저 광대 밑에. 거기까지 가요. 여기 색깔이 올라가면 이렇게 좀 부각돼 보이더라고요. 여기도 같이. 그래서 좀 덜해져, 광대가 상대적으로. 나만 그래? 아무튼 나쁘지 않아가지고. 후야 재밌어? 응! 후야! 재밌어! 졸리점프 재밌어! 오랜만이지? 타는 거. 언제 또 탔지? <laughs> 히히. 아이 신나! <laughs> 아구 신나! 엄마? <laughs> 너무 눈빛이 공허해요. 괜찮쥬? 갑자기 입술이 엄청 도톰해졌죠? 바짝바짝 집어줍니다. 크리스마스 옷들도 제가 지금 애기 것뿐만이 아니고 제 것까지 좀 샀거든요. 겨울에 또 입을 옷이랑 이번 임신 시즌에는 조금 더 예쁘게 입고 싶다라는 그런, 연말에는 그래도 좀 얇아 보이게 입고 싶다. 그런 꿀팁들을 좀 찾아봤어요. 기모 스타킹 중에 스킨 컬러로 입는 게 있더라고요. 많이는 없어 근데. 그리고 또 임산부 버전으로도 별로 없어. 이 잡듯이 뒤져서 압박 기능은 별로 없는 그런 스타킹을 샀어요. 그거를 신고 비치는 검은색 스타킹을 같이 신으면 레이어링이 되면서 겁내 따뜻하면서 맨다리 내놓은 것 같은 그런 룩이 연출이 된다더라고요. 이번에 한번 시도해볼 생각입니다. 말았어야 했는데 바짝 찍기만 해가지고. 항상 쓰는 홀리카 홀리카 칫솔카라입니다. 컬링이에요, 컬링.
아, 잘 타고 있네. 좋겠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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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쟤, 니 엄마 저거 상체 안 나온다고 쟤 팬티만 입고 찍고 있네.
그 얘기하면 어떡해? 반짝반짝이를?
점프, 점프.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볼 건데 립은 제가 이번에 새로 샀어요. 페리페라의 잉크 무드 글로이 틴트의 요정 출몰이라는 이름인데요. <laughs> 이름 진짜 거창하죠?
점프, 점프. 아빠 뭐하게? 아빠가 뒤치다꺼리하지. 너무 귀찮아. 너무 깨어있는 시간이 많아. 점프, 점프, 점프.
제가 투명 마스카라를 묻히면 여기 예쁘게 연출할 수 있다는 거 알거든요? 근데 귀찮아요. 그래서 지금 뭘 했냐면 그냥 크림을, 기초 크림 묻혀가지고 여기 이렇게 그냥 대충 떡지게 만들었는데 분명히 1분 뒤에 사라질.
어떻게 평상시랑 별로 다를 게 없나? 아니요, 좀 다른 것 같지 않아요? 달라, 달라. 내가 볼 땐 달라. 많이 달라. 이번 크리스마스는 화이트 크리스마스이길 바라는 마음으로다가 연하고 밝게 밝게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해봤는데 어떨란가 모르겠어요. 옷은 잔뜩 주문해놓고 아직 도착하기 전이라서 입구선 보여드릴 게 없거든요. 근데 이게 먼저 도착하기는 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지그재그에서 산 의상이긴 합니다만은 크롭티입니다. 따뜻하네요. 소매는 이렇게 길어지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할 일이 정말 많긴 하거든요. 남았거든요. <laughs> 크리스마스 리스도 이제 붙여야 되고 애기방도 정리를 마저 좀 해서 싹 빼가지고 저기다 애기 매트를 설치를 해야 되고 얼른 가야지. 아 진짜 근데 대박 지쳐. 그래도 청소한 끝에 쬐끔은 볼만해졌거든요. 아주 쬐끔은? 원래 저 의자에 이거저거 마구마구 쌓여있었는데 더 이상 쓰지 않는 애기용품들 있죠? 뾰롱이가 좀 태어나야지만이 그나마 좀 쓸만한? 창고에 잘 정리해서 집어넣을 예정이고요. 네, 사놨던 크리스마스 리스를 유리창에다 달아볼 생각입니다. 다이소에서 산 2,000원짜리 선물해주신 제품에 달려있던 끈. 많이 안 달려도 예쁘네. 집이 화사해졌습니다. 겨울집이 됐군요. 근데 문제는 여기만 예쁘다는 거. 하, 저기도 정리 언제 하냐. 휴.